참외나무를 심지는 않았었는데 음식물 쓰레기를 갈아서 여기다 어, 흙과 섞어줬는데 거기에 참외씨가 섞여 있었나 봅니다. 어, 자기 맘대로 자라서 이렇게 참외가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익어서 딸 때가 되어 있는데요. 그 옆에 고추나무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고추, 빨간 고추, 고추도 엄청 따먹었고요. 아, 미나리는 벌써 한 열 번째 잘라 먹은 것 같습니다. 부추, 그다음에 참외가 저쪽에도 저렇게 열려 있고요. 깻잎나무입니다. 깻잎이 옥상에 이렇게 무성하게 자랐습니다. 많이 따먹었고 깻잎은 살 일이 없었습니다. 깻잎 장아찌도 담아 먹고, 여기도 깻잎, 고추, 고추나무, 토마토는 많이, 어, 꼬마 방울토마토는 거의 이제 시기가 다 되어 따먹고 가지 몇 개만 남아있는 상태. 일반 토마토 마찬가지. 자, 고추, 여기도 참외가 자기 맘대로 자랐어요. 아직은 이, 얘는 자란 지 얼마 안 돼서 꽃이 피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깻잎, 깻잎, 방아잎 자라 있습니다. 옥상에서 저기도 수박나무인 듯해요. 심지는 않았는데 씨가 떨어졌나 봅니다. 그래서 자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무를, 무순을 심어서 무를 벌써 한 네 번째 뽑아 먹었던 것 같아요. 무가 아니라 무, 열무, 열무를. 또 미나리가 있습니다. 세 번째 잘라 먹은 곳이에요. 옥상에 이렇게 어, 저의 로망을 실천하고 있습니다. 쪼르르 올려와서 열매를 따서 상추는 실컷 해 먹었고요.